우주, 그 문은 우리에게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그러나 우주라는 곳은 무한한 존재일까요? 우리의 행성의 미생물이 다른 행성과 위성으로 여행한다면 우주의 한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까요? 이것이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고 우리의 이해를 뒤흔들 가능성이 있을까요? 태양계에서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을 행성이나 위성이 있을까요? 태양계에서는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을 행성이나 위성이 있습니다. 현재 과학계에서는 다음과 같은 행성이나 위성들이 생명체 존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화성. 화성은 지구와 비슷한 크기와 구성을 가진 행성으로 과거에는 물이 풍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화성에는 지하의 얼음 형태로 물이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구와 같은 형태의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엔셀라두스. 토성의 위성인 엔셀라두스는 얼음층으로 덮여 있지만 그 아래에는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엔셀라두스의 표면에는 간헐천이 분출되고 있으며 이는 바닷물이 얼음층을 뚫고 표면으로 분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엔셀라두스의 바다에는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로파, 목성의 위성인 유로파는 엔셀라두스와 마찬가지로 얼음층으로 덮여 있지만 그 아래에는 액체 상태의 바다가 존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유로파의 표면에는 얼음층에 생긴 균열과 틈이 많아 바닷물이 표면으로 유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로파의 바다에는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이탄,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은 지구의 달보다 약간 큰 위성으로 지구와 유사한 대기와 기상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탄의 표면에는 메탄과 에탄으로 이루어진 호수와 바다가 존재하며 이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환경으로 여겨집니다. 타이탄의 호수와 바다에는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태양계에는 아직 탐사되지 않은 행성이나 위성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탐사 결과에 따라 새로운 생명체 존재 가능성이 발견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태양계에서 미생물이나 생명체가 발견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다양한 증거를 바탕으로 태양계에서 생명체 존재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탐사를 통해 태양계에서 생명체가 발견된다면 이는 인류에게 큰 충격과 감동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 위성이나 행성에 지구상에 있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등의 미생물들을 옮겨 놓는다면 증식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지구상의 미생물들이 태양계 위성이나 행성에 옮겨 놓는다면 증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들은 다양한 환경 조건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For instance, the oceans on Enceladus and Europa are extremely cold and under high pressure when compared to Earth's oceans.
하지만 지구상에는 이러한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미생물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미생물들이 엔셀라두스나 유로파의 바다로 옮겨 놓인다면 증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이탄의 호수와 바다는 지구의 호수와 바다와 비교했을 때 매우 춥고 메탄과 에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지구상에는 이러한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는 미생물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미생물들이 타이탄의 호수와 바다로 옮겨 놓인다면 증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미생물들이 태양계의 위성이나 행성에 옮겨 놓인다고 해서 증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해당 환경 조건에 적응할 수 없는 미생물들은 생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 미생물들은 이러한 환경 조건을 극복하고 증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구상의 미생물들이 태양계의 위성이나 행성에 옮겨 놓인다면 이는 생명체 존재 가능성에 대한 새로운 단서를 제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미생물들을 이용하여 새로운 의약품이나 식량원을 개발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구상의 미생물들을 태양계의 위성이나 행성에 옮겨놓는 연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체를 태양계의 행성 또는 위성에 이주하는 것을 반대하는 국제협약이 있을까요? 네, 지구상의 미생물체를 태양계의 행성 또는 위성에 이주하는 것을 반대하는 국제협약이 있습니다. 바로 외계 생명체 보호 협약, The Agreement on the Prevention of the Introduction of Harmful Alien Species into Outer Space입니다. 이 협약은 1979년 11월 19일 유엔 총회에서 채택되었으며 1986년 2월 15일 발효되었습니다. 이 협약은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고려하여 지구상의 미생물체가 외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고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되었습니다. 협약은 다음과 같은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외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기 위한 과학적 연구의 수행, 외계 생명체의 존재 가능성을 고려한 미생물체의 이주 금지, 미생물체의 이주가 불가피한 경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의 취지. 이 협약은 현재 45여 개국이 비준한 상태입니다. 한국은 2000년 12월 21일 이 협약에 비준하였습니다. 이 협약에 반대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체가 외계 환경에서 증식하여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체가 외계 환경에서 새로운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구상의 생태계를 외계 환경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 협약에 찬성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체를 통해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구상의 미생물체를 통해 새로운 의약품이나 식량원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 협약의 실효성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협약에 비준한 국가들이 모두 협약을 준수하고 있는 것은 아니며 협약을 위반하는 경우에도 이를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지구상의 미생물체가 태양계의 행성 또는 위성에 이주하는 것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문을 열며 끝없는 발견과 탐구의 여정을 계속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선택이 우주에 미칠 영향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입니다. 인류의 미래는 우리가 우주에 대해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우주적 운명에 대한 묘한 고찰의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